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대구 위대한 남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라조입니다. 자, 오늘 신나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박수!
매콤하고 향기롭지는 않지만 다시마할 양파 넣고 다 감자 넣고 소고기는 넣지 않아 나마스테. 아하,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그 맛은. 아, 왼손으로 비비지 말고 오른손으로 올려 먹어라.
Alright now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밥상이 좋아.
남국인들 완전 짱이다. 박수! 박수를 치는 만큼 부자 됩니다. 아사 부자 됩니다. 야하!
어, 매콤한 맛 인도에도 없는 이 맛 다시마할. 아, 찍어 먹고 아, 비벼 먹고 그릇까지 핥아 먹자 나마스테. 아하, 남녀노소 개나 소나 반해버린 이 맛은 뜨거워진 후라이팬에 손목에 생각을 이어가더라.
예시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오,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양보가 좋아.
짭조름한 단무지에도
성냥 묵은 묵은지에도.
오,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여러 다 좋아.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여러 다
여러분을 완전 사랑해.
와우! 우와, 엄청납니다.
이야! 자, 먼저 여러분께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대구 남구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노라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공이사 대구 앞산 축제.
네.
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앞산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살짝 조사를 해봤더니 앞산이 해발 오백, 육백육십 미터, 네, 케이블카까지 있어요.
네네. 네. 와, 진짜요?
저는 앞산이라는 얘기를 듣고 그냥 동네 앞에 있는 앞산인 줄 알았습니다.
아, 오, 그렇구나.
대구의 스케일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야, 그렇군요.
그럼 뭐 육백육십 미터 정도 그냥 뭐 앞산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스케일을 가진 우리 대구 남구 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 너무나 좋고요.
네네.
저희가 대구에 올 때마다 너무나 좋은 기운 받고 대구 정말 노래하기 너무나 행복하고 정말 문화의 도시 바로 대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저희가 뭐 떡볶이 축제도 갔었고 경북대도 갔었고 아, 오늘 여기 앞산 축제까지 왔는데 아, 대구만 온다 그러면 신나 죽겠어요.
그럼요. 아, 제가 또, 네.
네.
감히 또 말씀드리자면 대구랑 저 그냥 고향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 아버지께서 영남대를 또 나오셨고요.
그렇습니다.
대구고등학교를 또 나오셨습니다.
네네.
그리고 어머니랑 아버지가 또 대구에서 만나셔서 결혼도 하시고.
그렇죠. 아유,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구에 지금도 친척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대구에 올 때마다 너무 푸근하고 정말 집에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너무 감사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대구가 없었으면 노라조도 없었다.
네. 아, 없죠?
이런 말씀드리면서 간단히 그럼 두 번째 노래 들어가 볼 텐데 대구가 또 어딥니까?
아, 네네. 네네.
야구의 도시, 야구의 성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요번엔 또 우리 삼성 라이온스가 굉장히 성적이 좋죠. 아, 우리 또, 예, 그렇습니다.
아, 조금 더 치고 올라가면 더 좋겠어요. 네.
이제 곧 이제 일 위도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아주 그런 굉장히 좋은, 아, 저희 안, 안 쳐주셔도 됩니다.
네네. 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어?
네. 저희 그냥 비 맞고 해도 됩니다. 예, 괜찮습니다.
네네네. 저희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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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아, 지금 다 모든 분들이 또 비를 맞고 계신데 저희만 또 그렇죠.
네네. 네. 다 비 맞고 계, 아, 근데 우리 서른다섯 분 우리 임산부 가족 여러분들 비 맞으시면 안 됩니다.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저쪽 그 그늘, 저기 태양막 쪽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건강하고 안전하게 끝내야 될 것 같고, 저희는 오면서 비가 온다길래 와 좋다 우리 남구 구민들하고 같이 오늘 한번 신나게 한번 젖어보는 거야 라고 느낌으로 갖고 왔기 때문에, 예, 천막 치면 어 더워요.
걱정이 됩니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같이 비 맞으면서 이 뜨거운 열기를 함께 빗물로 씻어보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쨌든 아까 했던 얘기, 어, 우리 삼성 라이온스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만 더 하면 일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 특별한 노래, 야구와 관련된 노래, 저희 노래 중에 구회 말 투아웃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함께 불러볼 수는 없겠죠.
그렇습니다.
왜냐면 그 노래를 잘 안 불렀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모르세요.
네.
예.
아, 그렇죠.
그래서 한번 쭉 들으시면 될 것 같은데, 그 구회 말 투아웃이라는 게 사람이 인생으로 따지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뭔가 다 끝난 것 같고 더 이상 뭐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동점타를 치게 되면 연장전이란 게 있을 수 있고요.
맞아요.
구회 말 투아웃 때 내가 승부를 하지 못해서 포기하게 되면 그 다음 경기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도 그 순간순간 뭔가 이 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굉장히 나를 우울하고 어둡게 만들지만 그 순간을 넘어서는 그런 지혜, 그런 어떤 마음의 어떤 여유, 그런 것들이 바로 이곳 앞산 축제에서 또 여러분들께 또 드릴 수 있는 그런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삼성과 여러분들의 인생에 구 회 말 투아웃의 역전 홈런을 치는 여러분들을 기대하시면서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구 회 말 투아웃! 삼성 라이온즈! 삼성 라이온즈! 박수! 우리 대구시민 남구 구민 여러분들은 홈런 칠 겁니다. 에헤이, 박수! 친구야 뭐하니 또 어디에서 한잔하니 우리를 힘들게 한 세상 탓하고 있니.
살다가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는 거지. 그래 울 만큼 울어 눈물 다 흘러 마를 때까지 그냥 이대로 포기할 거야. 한번 사는 인생을 그냥 여기서 쓰러질 테냐. 다시 또 날아보자. 구회 말 투아웃 내가 나간다. 다 비켜라. 위기 되면 발이 되는 초능력을 쓸 테다. 보아라 종료 직전 터지는 불꽃은 인생 역전 딱 한 번이다. 희망을 버리지 마.
박수!
어두운 네 얼굴은 미소지만 네 모습이 웃겨. 너나 너 울려 눈물 다 흘러 마를 때까지 그냥 이대로 포기할 거야. 한번 사는 인생을 그냥 여기서 쓰러질 테냐. 다시 또 날아보자. 구회 말 투아웃 내가 나간다. 다 비켜라.
위기 되면 발이 되는 초능력을 쓸 테다.
보아라 종료 직전 터지는 불꽃은 인생 역전 딱 한 번이다. 희망을 버리지 마.
돈 없으면 더 벌면 되고 직장 없음 구하면 되고 여자 없음 사귀면 되고 명예 따윈 개나 좀 하며
위기는 내 의견의 찬스, 지령은 내
희망의 원천,
가정은 내 수장의 아이스,
더 빡세게 엔오알에이지오 다같이 소리질러! 구회 말 투아웃 내가 나간다 다 비켜라. 위기 되면 발이 되는 초능력을 쓸 테다.
구하라
종료 직전 터지는
내 불꽃을
인생 역전 딱 한 번이다. 희망을 버리지 마. 워, 워, 저 하늘을 만져보자.
워, 중력을 부리친 채로
워, 워, 푸른 달빛 하늘 위로.
워, 저 구름을 뚫고.
야하!
아,
노래 괜찮았어요?
아 정말 여러분들의 꿈이 저 구름을 뚫고 하늘 위로 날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셨으면 좋겠고 이 노래가 라이온스파크에서도 나올 수 있다면 얼마나 가문의 영광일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쨌든 여러분들과 함께.
네네. 아우, 어우, 진짜 꿈만 같네요. 네네.
근데 이제 우리 어르신들께서 그런 걱정하셨어요.
아하.
노라조가 나오는 순간 나 쟤네들 노래 모르는데 이런 생각하시는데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젊은 친구들도 모르는 노래였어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 약간의 뭐 이렇게 마음 상해하실 필요도 없고 약간 이렇게 좌절하실 필요도 없고 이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그 누구도 이 노라조 노래를 못 따라 부르는 상황이 없는 그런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laughs> 아하.
자, 그러면 세 번째 노래.
네네.
자, 우리 원흠 씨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첫 번째 노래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 노래 뭐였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카레라는 노래였습니다.
카레였습니다. 아, 저 카레가 또 제목이 카레다 보니까 어, 뭐 이렇게 카레 먹자, 카레 짱이다, 뭐 레알 좋아, 완전 좋아, 막 그냥 그러면서 내용이 그냥 가사가 뭐 다 카레밖에 안 나오잖아요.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요번에 세 번째 불러드릴 노래도 약간 맥락이 살짝 비슷합니다.
음.
아, 여러분들께 이게 뭐 삼겹살이나 이런 거 느끼한 거 드시고 나서 이게 가슴이 답답할 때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면서 이게 투명한데 한 잔 딱 마시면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음료가 있는데 뭘까요?
오.
뭐라고요? 와, 어우, 어우, 저기, 어우, 어르신께서 무슨 제 노래 제목이 사이다야 하시는데 맞습니다.
네.
저희 노래 제목 사이다 맞습니다.
네.
카레랑 똑같이 제목이 사이다다 보니까 온통 가사가 사이다밖에 안 나와요.
네.
아, 요 사이다 세 글자만 알면 어떻게 같이 불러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도와주실래요?
네.
네! 와우, 바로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사이다 세 글자만 하면 이 노래는 완창하실 수 있는 노래입니다.
그렇죠.
혹시 사이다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아, 혹시나 이제 외국에서 오셨거나 사이다를 굳이 내가 즐기지 않는다 해서 사이다를 멀리 하셨던 분들은 사이다를 모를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부르다 보면 자연스럽게 함께 부를 수가 있을 이 노래.
네. 네. 어. 그렇죠. 스프라이트. 네.
자, 어디서 어떻게 부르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사이다 세 글자지만 이걸 갑자기 마이크를 디밀면 아. 여러분들이 아이고 저놈의 새끼는 어디다 부르라고 저렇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사이다라고 외친 후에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사이다라고 외치시면 이 노래는 끝나는 겁니다.
아, 예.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연습 한번 가볼까요? 네. 갑니다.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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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가슴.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이렇게 하시면 이 노래 완창하신 겁니다.
오, 끝났네.
너무나 쉽죠?
아, 네.
근데 물론 이제 노래가 삼 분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앞에 쓸데없는 가사가 쭈글쭈글 나옵니다.
아하.
그런 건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그쵸.
그거 하실 때는 그냥 여러분 개인 용무 보세요. 그냥 집에 전화해가지고 어 이제 앞산 축제 거의 끝나가는데 이제 엄마 들어갈 거야 뭐 이런 얘기 하셔도 되고 어떻게 끝나고 나면 뭐 먹지?
그쵸.
뭐 이런 얘기 나누시다가 사이다 할 때만 냅다 사이다 하시면 되는데 그거마저도 오늘의 주인공들이신 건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정성껏 안 하셔도 상관없다.
아. 그쵸.
뭐 톡 보내시면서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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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하셔도 저희는 우와 너무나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가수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네네.
부담 없으시죠? 함께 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우리 대구 앞산 축제를 사랑하시는 남구 구민 여러분들의 정말 인생의 돈복, 사랑복, 가족복, 행복이 뻥 터지기를 바란 마음으로 함께 불러봅시다. 사이다! 박수! 밤고구마 달걀 노른자 닭다리 없는 가슴살 헤이!
답답하고 목이 메이고 물 한 잔 없는 사하라.
아싸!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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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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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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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꽉 맥혀.
어느 장고를 열었더니
자, 갑니다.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해진다 사이다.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짱이야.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박수! 매일 보는 티비 드라마 주인공 맨날 고구마.
아, 드라마 뒤에 뉴스를 보면 그건 더 훨씬 고구마.
헤이! 아싸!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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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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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자, 한 번 더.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사이다. 라라라라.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자, 다 같이 손머리로 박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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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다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갑니다. Say hey, hey, hey. 호호호. 하하하. 다 같이 소리 질러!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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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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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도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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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으악 꽉 맥혀. 여러분들의 즐거운 대구 앞산 축제 있잖아.
어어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어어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먼저 사랑해. 예예예예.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이야! 우와!
아, 이게 웬일입니까?
대구 남구의 저력. 와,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사이다를 불러왔습니다만 여기처럼 이렇게 열정적이고 단합되어 있는 함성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너무나 멋있습니다. 어, 이런 축제를 또 만들어 네, 네.
진짜 앞에 앞산이 있어서 그런지 뭔가 메아리 울리치, 울려치는 어, 그런 느낌까지 들었어요.
그렇죠. 아, 정말 좋은 어떤 그 산세와 여러 가지 이런 그렇죠 풍수지리라 그러죠.
와, 너무 멋있습니다. 아.
좋은 곳에 사시는 분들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오늘 이 멋진 축제를 또 만들어주신 우리 남구청장님, 이하 우리 많은 우리 또 스태프분들 너무나 고생 많으십니다.
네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비는 오지만 이 비를 아 맞기 싫은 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방울 한 방울 맞을 때마다 내 통장 잔고에 천 원씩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미친 듯이 비를 쫓아다니면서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우! 아, 나도 나도.
그만큼 앞산 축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안 좋고 이상한 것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내가 마음을 다시 고쳐 잡으면 모두가 행복이 될 수 있다는 거, 그 우리 앞산에서 다 모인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그런 멋진 생각으로 한번 계속 이어가 볼까 하는데, 갈 수 있죠? 비 안 두렵죠?
우리 임산부 서른다섯 분께서는 비는 맞지 말아주십시오. 예, 제발. 예, 예.
그럼요, 네네.
자, 그래서 어느덧 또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다 보니까 일단 마지막 곡 들려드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곡.
네. 어, 아쉬우세요? 저희 뒤에 또 이제 그분들도 기다리고 계시고 그런데 어쨌든 예, 뭐 저희 좀 더 해도 돼요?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가수들이 일단 마지막 곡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짠하고 끝났을 때 올라왔던 곳으로 탁 내려가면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이응킥으로 되는 걸로 이렇게 응, 예, 지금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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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은 지금 이제 찍고 계신 카메라 감독님께서 앞뒤 다 잘라내면 노라조는 앞산 축제에 완전히 히어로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즐거운 축제, 오늘 못 왔던 분들, 아, 비가 좀 오는 것 같아서 앞산 축제, 어우 난 안 갔는데 어머 이렇게 재밌었으면 갈 걸 그랬다라고 후회를 하게 만들 정도로 신나게 한번 놀아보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쵸?
내년에 저희 또 오고 싶은데 불러주실래요? 어디 사는지도 대충 알고 있고 시기도 알고 있는데 안 불러주셔도 대충 어슬렁어슬렁 거려서 예, 뭔가 허용 카니발 하나가 돌아다닌다 싶으면 저인지 알고 노크해서 아, 들어와서 노래 한 곡 하고 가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여러분들 기대하면서 자, 그러면 일단 마지막 곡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야죠, 와야죠. 네네. 네! 네네.
살기 좋은 도시 대구, 그곳에서도 최고 남구 구민 여러분, 정말 행복한 구민, 남구 구민 여러분들이라 쓰고 세상 사람들은 바로 이렇게 읽습니다. 슈퍼맨! 살기 좋은 남구 다 같이 날아봅시다! 아들아, 남구를 부탁하노라.
아버지! 걱정을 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다 같이 아들아, 하나 둘 셋 넷. 앞산 축제 놀러 가야 돼.
아, 벌써 어쩐지 도전하더라. 아이고, 아이고,
팬티는 내 잠이 보이지. 자, 갑니다. 오늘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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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의 두 바퀴. 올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여러분의 카리스마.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주의해요. 숫자야 위아래 슈퍼맨 프로.
네. 앞사람 대구 남구 대구 남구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나서 독도 한 바퀴. 자, 한 번 더. 오늘도 돌아라 지구의 두 바퀴. 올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여러분의 카리스마 서줄 장난 아니지. 어제고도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유상군 매출이에요. 각성의 숫자야 위아래 슈퍼 베풀어. 자, 마지막 박수! 오늘도 돌아라 지구의 두 바퀴. 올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면 나타난다 밤하늘의 하트 모양. 아 점프 끝. 바로 대구 앞산 축제입니다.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위험할 땐 불러줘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는야 정의의 슈퍼맨.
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여러분
아, 네.
잠시만 예, 진정해 주시고요.
아이고, 어떡하지?
어, 비도 오는데 이렇게 또 붙잡아 주실 줄 몰랐는데 하나 더 해도 돼요? 우와, 역시 우리 대구 시민, 우리 남구 구민 여러분들은 무대 가수를 가지고 놀 줄 아시는 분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재미나게 저희가 여러분들께 조련된다라면 내년에도 또 와서 신나게 조련될 준비가 되어 있으니 언제든 불러주시고, 근데 내년에 더욱더 잘 나가는 가수가 있어서 남구 구청장님이 애, 힘을 써서 그분들이 왔다.
네네. 네. 아하.
굳이 저희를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죠.
저희는 그냥 알아서 와서 저쪽에서 들어오시는 길 쪽에서 안내를 하든 뭘 하든 뭐 이렇게 해서, 예, 가족 같은 관계니까 뭘 하는 게 뭐 중요한 거겠습니까?
네네.
여러분들과 교감을 나누는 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네네. 아무리 곰곰이 생각해봐도 아, 우리 아, 남구 구청장님께서 아, 조, 제자, 구자를 또 쓰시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네네네네.
네, 저희 아버님께서 조, 제자, 웅자인데 아, 이게 약간 뭔가 관련이 있나?
아, 오, 또
뭔가 이거 모종의 관련이 있나? 네, 또 그런 가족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약간 어, 그, 네, 아 근데 너무 그렇게 혈연으로 가면 그건 좀 약간 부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어쨌든, 네, 어쨌든 <laughs> 어쨌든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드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부작용, 아, 잘 모릅니다, 일단은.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아, 너무 감사하고요. 자, 저희는 예상치 못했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간절히 원하셨던 앵콜, 가수는 관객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어, 간절히.
여러분들과 함께 한 곡 더 하고 저희가 내려가면 그 다음에 누가 올라오는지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네네.
신나게 놀 수 있죠? 저희랑은 몸 푸신 거예요.
그렇죠.
그분들 올라오면 오늘의 모든 에너지를 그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신나게, 여러분 정말 무대를 휘어잡는 야생동물처럼 막 하면서 신나게 노시는 여러분들을 기대하면서, 자, 그러면 저희는 예상치 못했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간절히 원하셨던 앵콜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대구 또 우리 남구에 사시면서 너무나 행복한 일도 많고 또 여러분들의 어떤 따뜻한 마음들이 대구를 더욱더 강하고 포근하고 살기 좋은 곳이 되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그런 마음들이 계속 이어지고 이어져서 앞으로 남구는 더욱더 행복한 도시가 될 거고요.
그렇습니다. 아, 맞습니다.
앞산 축제는 더욱더 세계적인 축제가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과 마음을 모은 저희 마지막 곡, 저희 노래 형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사 하시는 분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요. 어르신들은 처음 들으실 텐데 가사를 음미하시면 왠지 여러분들의 멘토였던 형, 누나, 오빠, 언니들의 모습이 쭉 그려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했고요.
네.
마지막 곡 형 들려드립니다. 음악 주세요. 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샤.
형도 그랬단다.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괜찮더라.
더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